하도록 합시다. 오늘 뭐 할 거냐면 이런 걸 할 거야. 어떤 거냐면 봐봐. 제목이 이렇게 써 있어. y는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는 이 녀석의 뭐? 그래프? 몇 번째 이야기?
두 번째
두 번째 이야기. 야, 그럼 첫 번째 이야기는 전 시간에 한 거잖아. 그럼 우리 첫 번째 이야기는 뭐였었지? 기억나니?
완전 제곱.
아, 아니지. 그렇게 얘기하면. 완전 제곱식이 아니지.
일반 일반 일반
그치? 얘가 무슨 형이야? 일반형이잖아. 그러니까 우리 첫 번째 배운 게 이거잖아. 이 첫 번째에서 배운 거 딱 하나야. 뭐? 일반형으로 주어. 뭐 어딨어? 씨, 분필 어디 갔어? 쌍.
제가 먹었어요.
아, 있구나. 어. 내가 원하는 색깔이 없어가지고.
그 색깔 정해놓고 하세요?
어. 머릿속에서, 야, 머릿속에서 무슨 색으로 써야지 이렇게 정해놓고 하는 거야, 항상. 자, 어쨌든. 이 첫 번째 얘기해서 했던 게 뭐야? 일반형을 뭘로?
으로 바꾸자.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자. 딱 요거 하나 한 거야. 첫 번째 얘기해서 한 거는. 이게 한 가지야. 이게 저번 시간에 한 거. 끝! 이거 딱 한 가지 한 거야. 그럼 이제 요번 시간에 뭐 한 거냐? 요번 시간이 이 두 번째가 엄청 중요해. 엄청 중요해. 자, 엄청 중요한데 그걸 봐봐. 딱 봐도 첫 번째 일 번 뭐라고 써 있어? X축, Y축의 교점이잖아. 그럼 첫 번째 뭘 배우겠다는 거야? X절편, Y절편을 배우겠다는 거야.
Y절
X절편, Y절편을 배우겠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뭘 배우겠다는 거야? 그 두 번째 봐봐. 에이비씨의 부호를 결정한 건데 그냥 부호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래프를 보고서 그래프를 보고서 이 에이비씨의 부호를 결정하겠다는 거야. 두 번째 이야기가. 오늘 할 얘기 진짜 많아, 얘들아. 그러면 그게 끝이야.
두 시간이 꽉꽉 차겠네.
어, 이 얘기인데 여기서 말이지, 선생님께서 이 얘기에 X절편에 엄청나게 심각하게 막 얘기를 할 거야. 엄청나게 저기서 이제 되게 뭔가 많은 얘기를 할 거니까 잘 들어야 돼, 알겠지? 자, 봐봐.
네.
많은 내용을 배우는 게 아니라 오늘 몇 가지 내용밖에 안 배워? 두 가지 내용밖에 안 배워. 알겠지? 그 두 가지 내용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야. 자, 우선 X절편, Y절편부터 할 건데, 자, 기본적인 내용부터 해보도록 하자. 해보도록 하자.
제발. 아니.
자, 우리 X절편 어떻게 구하더라?
Y에다 영.
Y 영 넣어서
그치, Y에 영 넣어서. 야, 그럼 이 식에다가 Y에다 영을 넣었어. 자, 내가 지금 X절편을 구하고 싶어. 오케이? 그럼 Y에다 영을 딱 집어넣으면 저 식이 어떻게 될 거냐면 이렇게 되지 않니? 이렇게 되지.
네.
어? 이거 무슨 식이지? 이거 무슨 식이야?
일반.
아, 다시. 이거 무슨 식이야? 아, 지민아, 이거 무슨 식이야?
그 완전 제 완전 제곱.
아니지.
아, 몰라.
이 녀석의 이름이 뭐야? 이 식의 이름.
이 차 방정.
그치?
친구들아, 이런.
이거 몇 차 방정식?
이 차 방정.
야, 이 차 방정식이라고.
아, 또 뭐 거창한 게 있는 줄 알았어.
그럼 생? 어, 수학에서 뭐 거창한 게 있을 것 같아?
네.
없어, 그런 거.
파이 같은 거요.
야, 이 이 차 방정식이야. 그럼 니네들이 이때까지 주구장창 구했던 이 차 방정식은 뭐냐면 이차 함수의 x절편을 구한 거라고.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야. 니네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얘기야. 니네가 이때까지 주구장창 구했던 이차 방정식의 뭐가? 해는 이차 방정식 해가 뭐라고? 저 이차 함수의 x절편을 구한 거라고. 이해돼? 야, 그럼 생각을 해봐. 이차 방정식은 해가 두 개일 수도 있고 한 개일 수도 있고 빵 개일 수도 있지.
네.
없을 수도 있잖아.
네.
그래 안 그래?
네요.
그지? 이게 다음 얘기긴 한데 이거 다음 시간, 다음 시간 얘기 아니겠지. 자, 봐봐. 그럼 얘기를 한번 해보자. 야, 이차 방정식 해가 두 개야. 두 개야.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져.
아, 뭔 소린지 알겠다.
그럼 당연히 니네들은 머릿속에 무슨 식이 떠올라야 돼? 이차 방정식의 근이 실, 해가 두 개야. 그럼 니네들은 머릿속에서 뭐가 떠올라야 돼? 무슨 식?
그 판별식.
그치, 판별식이 떠올라야 되지. 그 판별식이 뭐였는데? 판별식.
B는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 사에이씨 또는 B 마이너스 에이씨 아니에요?
판별식이 뭐야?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야, 이 바보들아! 저 판별식 어디서 온 거야?
그거요. 그거
그 식.
근의 공식.
근의 공식. 어, 맞아. 근의 공식이요.
근의 공식에서 누구한테 온 거야? 근의 공식이 어떻게 돼?
루트 안에 있는
그치. 근의 공식이 어떻게 돼? 이에이분의 못 외웠냐 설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제곱 마이너스 사.
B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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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에이씨.
야, 그래서 내가 판별식이 왜 양수면 두 개고 판별식이 영이면 한 개고 판별식이 음수면 없다라고 이것, 이걸로 설명한 거 아니야? 이거를 이해해야 된다니까? 야, 봐봐. 이 루트 안에는 절대 음수가 들어갈 수 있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없어요.
루트 안에는 절대 음수가 못 들어간다고. 어? 근데 이 루트 안에 있는 식이 판별식이야.
네.
그럼 생각을 해봐. 야, 판별식이 이 안에 있는 이 식의 값이 양수면 해가 몇 개 나오겠어? 두 개 나오겠지. 이거 플러스인 거 하나랑 마이너스인 거 하나 두 개 나오겠지. 그리고 얘가 만약에 영이야. 그럼 이거 없어지니까 근이 몇 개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을 거야. 이해돼? 이거 무슨 말인지?
네.
어머! 얘가 만약에 음수야. 그럼 근이 없다는 거야.
없어요.
됐어? 그럼 다시 일로 돌아와서 야, 갑자기 이차 함수 얘기하다가 뜬금없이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어? 이차 방정식 얘기하고 있잖아.
네.
그러니까 이차 함수랑 이차 방정식은 진짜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는 거라고. 엄청나게 중요해. 진짜로 이 내용이 고등학교 내내 고등학교 수학을 지배하는 내용이야. 그러니까 방정식이랑 함수랑은 똑같은 거야. 방정식이랑 함수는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건데 그게 이제 다루는 게 좀 다르는 거야. 함수는 그래프 갖고, 그러니까 그림 갖고 막 이, 이, 우 이렇게 하는 거고, 방정식은 식 가지고 우 이렇게 하는 거라고. 차이점이 있단 말이야. 근데 함수 문제를 풀다 말고 갑자기 방정식을 풀고, 방정식 문제 풀다 말고 갑자기 함수를 해석해서 풀다고 이제.
그거를 언제부터 배우냐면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배운다고. 원래는. 중학교 이 학년 때 니네들 잘 생각해봐. 이 얘기를 내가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과정에서도 했었어. 연립방정식 할 때. 연립방정식 할 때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했지. 근데 그 연립방정식 잘 봐. 니네들 이거 모르는 거 아니야. 잘 봐봐봐. 야, 연립방정식이 만약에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칠이라고 돼 있고 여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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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이렇게, 왜 삼을 좋아하지 나는? 아우, 진짜. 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 이 연립방정식 이렇게 있어. 이 녀석의 해를 구하래. 이거랑 얘를 기역식이라고 하고 얘를 니은식이라고 하면 얘를 내가 이렇게 쓸 수 있다고. 이 기역식을 y는 형태로 바꿀 수 있어 없어? 있지. 얘 넘어오고 넘어가서 양변 나누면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 될 거라고 기역식은. 자, 니은식도 y는 형태로 바꾸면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칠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칠분의 십삼일 거라고. 이해돼? 야, 그럼 얘 몇 차 함수? 일 차 함수. 얘 몇 차 함수? 일 차 함수. 야, 그럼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의미했었던 건 뭐냐면 이 녀석의 그래프하고 이 녀석의 그래프하고 뭘 찾은 거야? 교점의 좌표 찾은 거라고. 어? 이 연립방정식의 해를 풀어라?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를 찾아라 라고 내가 니네들한테 열심히 얘기했었단 말이야. 언제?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제일 마지막 단원쯤에 뭐라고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일 차 함수와 연립방정식 사이의 관계 이런 거 있었다고. 그때도 이런 얘기를 했었다고. 그럼 당연히 방정식하고 함수하고 지금 관계가 있어 없어? 있지. 맞아? 방정식하고 함수하고 관계가 있잖아. 그럼 여기서 똑같다니까? 함수하고 방정식하고 관계가 있다는 얘기인 거야. 엄청나게 중요한 관계가 있는 거야. 알겠지? 이 관계가 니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해. 뭐야? 지안이? 지안이가 누구야?
지안이요?
아,
제주도 간대요. 제주도.
아, 걔 이름이 지안인가 보다.
음, 음, 맞아요.
됐어? 무슨 말인지 알아?
네.
잠 봐봐. 그럼 생각을 해보자고. 자, 봐봐잉. 자, 야, x절편이 뜻이 뭐였지?
X축이랑 그래프.
그치. 그래프랑 그건 구하는 방법이고, 그건 그리는 방법이고, 아니 그건 구하는 방법이고. x절편의 뜻은 뭐야? 그래프하고 x축하고 만나는 점의 x좌표, x좌표만 얘기하는 거야. 무슨 말 알겠지? 구하는 방법은 y에다가 영을 대입하는 거야. 야, 그럼 x절편, y절편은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에서만 존재하는 걸까? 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어? 아니야. 모든 함수에서 다 존재한다 그랬다고.
그러니까 x절편, 여기서 말하는 이 x절편은 이 녀석의 그래프하고 x축하고 만나는 점에 무슨 좌표? x좌표야. 그럼 잘 봐. 지금부터 선생님이 또 위대한 얘기를 할 테니까 잘 봐. 이거 방정식인데, 아 이거 몰라도 오늘 내용은 할 수 있는데 그냥 들어만 봐야겠지. 듣고 잊어먹으면 또 어쩔 수 없고 듣고 이해하면 니네들이 수학하는데 되게 편하고. 자, 오늘 수업하는데 이거 몰라도 상관없어. 지금 얘기하는 거 알겠지? 근데 되게 중요한 거야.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면 고등학교 수학할 때 내가 고등학교 수학하면 맨날 이 얘기만 하다 끝나. 방정식이야? 음, 그래프 그려. 맨날 이런다고. 부등식이야? 음, 그래프 그려. 이런다고. 그걸 이해하는 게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자, 봐봐. 이 방정식의 해를 구하래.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는을 기점으로 좌변에다 y는을 붙이고 우변에다도 y는을 붙여. 그럼 좌변에 y는을 붙이면 몇 차 함수가 돼? 이 차 함수가 되지. 우변에도 y는을 붙이면 y는 영이라는 직선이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y는 영이라는 직선을 못 그리는 바보가 있어서 y는 영이라는 직선은 어떻게 그려지니? y는 영이라는 이거 직선인 건 아니? 이거 그래프 어떻게 그려져? 자, 이렇게 세로로 그려질까? 가로로 그려질까?
가로, 가로로 이렇게.
가로로 그려져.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 했어? y축에서 뭘 찾은 다음에? 영을 찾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가로로 이렇게 그리면 된다. 어? 그게 무슨 축이야? x축이라고. 봐봐. 얘가 무슨 축이라고? 이게 x축이라고. 이게 뭐라고? 이 이차 함수라고. 이 이 차 방정식의 해라는 건 이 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 사이에 교점에 x좌표를 니네들이 주구장창 찾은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그래서 니네들이 이 차 함수의 이 차 함수랑 이 차 방정식이랑 서로 무슨 관련이 있다 없다? 있다야. 오케이? 자, 그럼 생각을 해봐. 야, 이 차 방정식 해가 두 개를 갖는다는 얘기는 이 이 차 함수가 x축하고 교점이 몇 개다? 두 개다. 맞아? 그때 판별식이 뭐다? 영보다 크다. 이 차 방정식 해가 한 개야. 그러면 이 이 차 함수의 그래프하고 x축하고 교점이 몇 개다? 한 개다야. 자, 그럼 생각을 해봐. 야, 니네가 이렇게, 이렇게 조금만 생각을 해봐. 야, 이 차 함수의 그래프랑 x축이랑 한 개에서만 만나야 돼. 그럼 어떤 상황일까? 굉장히 독특한 상황이야.
네.
이 x축이 이렇게 있어.
X가 영.
x축이 이렇게 있어. Y, y축도 그리자. y축 원래 없어도 되지만. 야, 이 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하고 한 점에서 만나는 상황은 굉장히 독특한 상황이야. 어떻게 독특할까? 라고 물어보면 무조건 꼭지점이 x축 위에 있을 수밖에 없다고. 이거 아니면 x축하고 한 점에서 만날 수가 없다고. 무슨 말인지 알아? 이 그림 말고는 절대 x축하고 한 점에서 만날 수가 없다고.
그지? 더 내려가면 몇 개에서 만나? 두 개에서 만나잖아. 올라가면 안 만나지. 그러니까 x축하고 한 점에서 만난다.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아, 연립방정식. 이 이차 방정식의 해가 한 개라는 얘기는 이 이차 함수가 x축하고 한 점에서 만난다. 이건 누구나 해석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그걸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보면 뭐라고? 꼭지점에, 꼭지점이 어디 있다? x축 위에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꼭지점이 어디 있다? x축 위에 있다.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판별식이 영인 거지. 자, 없다면, 해가 없다면 어떻게 되는 거야? x축하고 안 만나는 거지. x축하고 안 만나는 거라고. x축하고 안 만나는 거라고. 이해돼? x축하고 안 만날 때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라고. 왜? 이 이차 방정식 해가 없는 거거든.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그 얘기가 지금 거기 열심히 써 있는 거니까. 아니야, 열심히 써 있는 건 아니고 그냥, 그냥 x절편이 나와서 선생님이 그냥 한번 미친 척하고 어려운 얘기를 한번 해봤어요. 알겠죠? 자, 이거 몰라도 상관없어. 그냥 x절편 구하는 방법 알지? x절편 어떻게 구해?
와이제
y에다 영 넣어서. 그럼 몇 차 방정식이 돼? 이 차 방정식. 그럼 이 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지금 이제 실제로 이제 수업에 들어온 거야. 이제부터. 알겠지? 이 차 방정식이잖아. 그럼 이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은 딱 정해져 있지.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해서 구하면 되고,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게 끝이에요. 알겠지? 그렇게 해서 x절편을 찾으면 돼. 자, y절편 어떻게 구하면 돼? y절편은 요 뒤에 있는 게 y절편이니까 굳이 뭐 할 얘기가 있겠어, 없겠어? 없겠죠? 괜찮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돼 있어. 이 녀석의 x절편, y절편을 구하래.
네.
x절편, y절편. 자, 한번 봐. x절편은 자, x절편 어떻게 구하면 돼?
마이.
y에다 영 집어넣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이라고 하는 이 이 차 방정식의 해가 되겠지.
네.
그럼 당연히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되지. 그럼 인수분해가 되죠. 이렇게. 그럼 따라서 팔이랑 마이너스 일이잖아. 됐어?
네.
그 다음 y절편은 어떻게 돼?
아니, 마이너스
y절편은 x에다 영 집어넣으니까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이야. 자, 잠깐만. 이것까지는 애들이 잘하는데 이렇게 주어지면 식이 무슨 형이야? 일반형이지. 근데 표준형으로 주었을 때 니네들이 이제 엄청난 삽질들을 하더라고. 자, y는 만약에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플러스 사. 미안해. 이렇게 돼 있어. 오케이? 자, 그러면 얘는 x절편이 얼마니? 이렇게 물어보고 y절편이 얼마니? 이렇게 물어봐. 그럼 y절편이 얼마니? 물어보면 대부분 애들이 사요! 이런다고. 그러면 선생님이 가서 뭐해? 야, 진짜 때리는 줄 아네. 내가 니네들 단 한 번이라도 때린 적 있어?
야, 이 바보야.
없어. 자, X, 자, y절편 사 아니야. 알겠지? y절편 x에다 영 넣어서 구하면 얼마가 나와? 삼이 나오지.
아, 네.
맞지? x에다 영 넣으면 삼 되지? 자, x절편 어떻게 구할까? y에다 영 넣으면 되지. 그러면 또 이제 얘들 이런다? 나는 니네들이 참 신기한 게, 아, 니네들이 아니지. 자, 이걸 풀라 그랬더니 이걸 막 전개해서 푸는 아이들이 있어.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치? 안 해도 되지. 왜 안 해도 되냐면 잘 생각해봐. 이 차 방정식을 푸는데 인수분해가 안 됐을 때 우리 어떻게 썼는지 기억나니? 원래는 이 차 방정식을 풀 때 인수분해하거나 인수분해가 안 되면 어떻게 썼는지 기억나? 원래 근의 공식 배우기 전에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했었다고, 이 똥꼬들아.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구했다고. 그게 뭔 소리냐면 머시기의 제곱은 수 형태로 바꿔서
아,
이렇게 바꿨다. 억지로 완전 제곱식은 수 형태로 바꿨었다고. 기억 안 나니?
나요.
그런 다음에 이, 이 별은 뭐가 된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수가 됩니다 해가지고 x값을 구했지. 근데 이 짓을 매번 하기 싫으니까 수학하는 할아버지들이 뭘 만든 거라고? 근의 공식을 만든 거라고 했었단 말이야. 그럼 잘 생각해봐. 니네들이 이거를 이해했으면 지금 여기서 x절편을 구하라고 하면 이 상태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이 형태가 되는 거 아니야. 얘가 일로 후루룩 넘어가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사가 될 거니까, 맞아? 그러면 이 알맹이는 x 빼기 일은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니까 이가 되겠지.
네.
그럼 후루룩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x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네.
그럼 x는 얼마가 되거나 삼이 되거나 마이너스 일이 될 거라고. 그래서 x절편이 삼 아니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야. 됐지? 이거 꼭 굳이 전개해서 푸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러지 말라는 얘기를 하고 싶, 싶은 거야. 니네들이 이 차 방정식을 제대로 했으면 지금 이걸 딱 보자마자 이렇게 풀어야 된다는 생각을 했었어야 된다고. 당연히 내가 하루 이틀 가르쳐보니 애들 가르쳐보면 이 생각을 하는 애가 진짜 한 백 명 중에 한두 명 있을까 말까야.
진짜요.
근데 니네 생각 못 했잖아.
저거 보자마자 사 이렇게 이항하는 거 생각했는데.
음, 그럼 잘했어.
저 앞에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음, 잘했어.
잘했어.
어.
하하.
대부분 애들이 저걸 전개해서 풀려고 한다고. 알겠냐? 됐죠? 네. 자, 그래서 X절편, Y절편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그래프를 보고서 에이비씨의 부호를 판단하는 건데, 자, 요거는 거기 책에다 좀 적어 놔야 되는 건데, 이런 걸 하나만 적어 놓읍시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적어놔. 봐봐. 이렇게 Y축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같, 다. 이렇게. 그리고 적어 놓으라니까 책에다가 얘는 같다? 다르다. 이렇게. 이렇게 적어 놓으라고. 자, 이유가 다 있으니까. 우선은 이유는 조금 이따 알려줄 테니까. 같다? 다르다? 자, 이게 뭐냐면 A하고 B의 부호가 뭐하고? A하고 B의 부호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게 뭔 소리냐면 이런 거야. Y축을 기점으로 설명하자면 Y축을 기점으로 왼쪽에 축이 있어. 축이 여기 있어. 축이 여기 있으면 A랑 B랑 부호가 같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이든 위로 볼록이든 관계없이 축의 위치. 만약에 축이 이렇게 여기 있어. 축이 여기 있어. 그러면 A랑 B랑 부호가 다르다야. 그 이유 설명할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이거 이해했으면 이제 할 수 있어. 자, 봐봐. 예를 들어볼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어. 이게 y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야. 이때 a, b, c의 부호를 결정하래. 자, 우선 A의 부호는 알아 몰라?
A.
알지? 무슨 볼록?
아래 B니까 양.
아래로 볼록이니까 양수겠지. 얘 양수지. 그치? 그 다음에 B의 부호를 결정해야 되는데 B의 부호를 결정하는 건 축이 어디 있는지 보라고. 축이 어디 있어? Y축 오른쪽에 있지.
네.
그럼 뭐라고? 같다. 그러니까 다르다야. 누구랑? A랑 B랑 부호가 다르다. 그러니까 얘는 B가 음수야. 자, C는 무슨 절편? Y절편이잖아. 그럼 Y절편 여기 있으니까 양수겠어, 음수겠어? 양수겠어. 이렇게 설정하면 돼. 자, 문제가 어려운 거는 요 B의 부호만 설정하면 되는데, 자, 그럼 왜 저렇게 되는지 설명을 하자면, 봐봐. 축의 위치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랬잖아. 그럼 봐봐. 축의 방정식 내가 외우라고 했지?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야. 만약에 축이 여기 있어. 축이 여기 있다는 건 이게 양수라는 거야, 음수라는 거야? 축이 양수야, 음수야?
양. 양수지, 양수.
어머, 축이 뭔지도 몰라. 야, 축이 뭐라고 했어? 꼭지점에 무슨 좌표?
엑스좌표.
X좌표.
네.
이게 꼭지점의 X좌표잖아.
네.
그럼 꼭지점의 X좌표.
네.
양수야, 음수야?
양수요.
양수. 그럼 얘가 양수겠어, 음수겠어?
양수.
얘가 양수야. 그럼 이거 전체가 양수가 되려면 여기 마이너스가 달렸잖아.
네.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
음수.
얘가 음수가 돼야 되지. 분수가 음수가 된다는 얘기는 A랑 B랑 부호가 어때야 돼?
달라요.
달라야 돼. 그래서 달라.
만약에 축이 여기 있어, 이렇게. 그럼 축이 여기 있어.
네.
그러면 이 꼭지점의 x좌표가 축이잖아.
네.
그럼 얘가 양수겠어, 음수겠어? 이거 전체가.
이거 음수요.
이거 전체가 음수겠지.
네.
이거 전체가 음수란 얘기는 이게 양수여야 되는 거지.
양수.
그럼 얘가 양수라는 거는 A랑 B랑 부호가 뭐 해야 돼? 같아야 된다. 그래서 A랑 B의 부호가 축의 위치에 따라서 같은지 다른지가 결정되는 거야. 축의 방정식 때문에. 알아듣냐?
네.
됐.
에이비의 부호도 써야 돼요.
응, A, B의 부호가 같다? 다르다. 뭐 알아서 정리 잘 하시고요. 됐죠? 자, 이게 끝이에요. 자, 그러면 잠깐만. 방금 내가 맨 처음에 한 얘기를 니네가 이해했으면 이 얘기를 이제 니네들이 할 수 있어. 어떤 얘기냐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k 마이너스 일. 자, 얘가 이 녀석의 그래프가 x축하고 한 점에서 만날 때 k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
네.
그럼 내가 아까 한 얘기를 알면 얘네들이 이제 할 수 있겠지. 얘가 x축에서 한 점에서 만난대.
네.
그럼 내가 아까 그랬지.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하고 한 점에서 만나는 케이스는 굉장히 독특한 거라고 했잖아.
네.
어떻게 독특하다고 했어? 꼭지점이 x축 위에 있다.
꼭지점이 X축 위에
그 얘기는 또 반대로 얘기하면 판별식이 뭐여야 된다? 영이라고 했잖아. x축하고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판별식이 영이어야 돼.
영
그럼 얘는 푸는 방법이 두 가지인 거야. 첫 번째 방법은 꼭지점이, 꼭지점이 어디 있다? 꼭지점이 x축 위에 있다.
위에
이 얘기를 해석하면 꼭지점에 무슨 좌표가? y좌표가 영이다.
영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야, 꼭지점이 x축 위에 있다. 요것만 달달달달 기억해봤자 문제 푸는 방법을 모르잖아. 그럼 꼭지점의 y좌표가 영이다라고 해서 저 k값을 구하는 거야. 그럼 당연히 꼭지점에 대한 얘기가 나왔으니까 무슨 형? 표준형으로 바꿔야 되겠지. 그럼 표준형으로 바꿔보면 아유, 열심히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그렇죠? 플러스 일 필요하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밖으로 나가면 얼마가 돼? 여기 마이너스 이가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결국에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얘가 꼭지점의 y좌표인데 얘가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영, 이.
영이 돼야 되니까 k가 얼마다? 이다. 이렇게 푸는 게 니네들 교육과정에 맞는 얘기인 거야. 자, 두 번째 얘기는 이거는 조금 교육과정 넘어간 얘기긴 해도 알아두면 편리하다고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야, 꼭지점이, 아, 얘가 x축하고 한 점에서 만난다? 그러면 방정식으로 해석했을 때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인 거야. 실근이 하나밖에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판별식이 뭐여야 된다? 영이다. 판별식이 뭐여야 된다? 영이다. 근데 얘는 이게 짝수잖아. 우리 짝수 공식 기억하시나? 야, 내가 좀 외우라고 했는데.
기억해? B'의 제곱, B'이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B'의 제곱 마이너스 A, C가 이거 전체지. 이게 영입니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라고. 그럼 K가 얼마가 되겠어? 이 마이너스 K가 영이니까 K가 이입니다. 얘는 딱 몇 줄? 두 줄. 얘는 많이, 아, 이거 옆에다 쓸 거 아니야, 니네들. 그치? 자, 어느 게 더 편하겠어? 이게 더 편할 거라고. 알겠지?
네.
됐냐? 됐어? 자, 그럼 지금부터 니네들이 이걸 생각해보면서, 이걸 생각해보면서, 이백사 쪽에 일 번, 이 번 있죠? 그걸 니네들 손으로 한번 풀어보세요. 알겠죠?